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르노코리아의 SM5 2.0 클래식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7년식에 89,000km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와져 있습니다. 490만원, 정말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 색상으로 멋스럽게 되어져 있고요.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 이제 여기 번호판만 이렇게 사용감이 눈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 헤드라이트 아래 안개등 보시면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앞쪽 펜더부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조금씩의 흠집은 있어요. 이쪽 뒤쪽에 이렇게 붓칠한 자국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쪽에도 여기 이렇게 조금 살짝이 깨진 부분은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요, 한 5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인치 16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깔끔하지만 뒤쪽에 붓칠한 자국은 조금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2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요. 시트 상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89,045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요. 지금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핸들에 크루즈 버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일반 룸미러, 하이패스 기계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로 CD 넣는 공간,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에어컨도 이렇게 풍량 높이면 네, 완벽한 바람 쌩쌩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크루즈 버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 시운전 그리고 하부 상태 다 보고 찍는 영상입니다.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 딱 알맞게 탔고요. 가격까지 너무 훌륭하게 잘 나와져 있으니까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